맛있는 꽃빵. <laughs> 내일 꽃빵 먹어야겠다. <laughs> 꽃빵 연유 찍어 먹는다고? 아, 저 연유 개 싫어해요. 약간 그거 같이 생겨가지고 좀 그래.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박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네, 오늘은 자유주제 피드백입니다. 지금 약간 이거 그거 같음. 책상 위에 가슴 얹어서 이렇게 하는 그거 같은 만화에 나오는 거. 올려 마시기 안 될걸요? 응! 됐다! 어떻게 했노? 우와! 아르민 알레르토! 상했어! 상한 아르민이야! 그리고 귀여운 쇼타 캐릭터를 그렸다고 합니다. 이상한 부분이나 부족한 부분 피드백 부탁드려요. 아, 아르민 그거 뭐냐, 시즌4 때네? 아르민 원래 되게 예쁘고 귀여운 애였는데 슬프구만. 그걸 떠나서 잘 그렸다. 좋은데? 잘했는데? 이것도 졸라 잘 그렸는데? 드로잉 미쳤네 그냥. 너무 잘하는데? 혹시 자랑하려고 보냈나? 개빡치게? 아, 이거 프로급 실력인데? 이 정도면? 프로 아니야? 너 이 새끼 너 몰래 신청했지? 잘했다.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박지님. 인체랑 글레이징 팁 좀 알고 싶습니다. 해당 그림에서 어색한 부분 피드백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잘 그렸네. 아, 근데 오늘 전체적으로 되게 수준이 높은데요? 일단 인체는 제가 보기엔 틀린 게 별로 없어요. 자, 여기서 글레이징 기법을 저도 기본 정도만 아는 거라서, 보통은 이렇게 클리핑을 먹이잖아. 클리핑 먹이고 나서 먼저 음영을 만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색깔 같은 거 넣기 전에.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회색 단계에서 음영을 먼저 넣은 다음에 색을 입히고 그 그림자 색깔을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걸로 알거든요, 저는. 네, 음영은 다른 레이어로 하는 거예요. 곱하기 레이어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좀 이거는 좀 야매거든요. 진짜 쉽게 하는 방법이거든 이거는. 물론 제대로 된 공정을 배우는 게 더 낫긴 할 거예요. 근데 뭐 이렇게 하면은 쉽게 글레이징 기법에 가까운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자, 그러면 다음 분 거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박지님. 이번에는 높이 점프하기 직전의 자세로 스킬을 발동하고 있는 자켓을 그려봤습니다. 인체 피드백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외에도 피드백 필요한 부분 알려주세요. 언제나 감사합니다. 잘했다. 근데 약간 아쉬운 게 이게 높이 점프하기 직전의 자세인데 달려가다가 칙 하고 하는 건 아니면 강한 풍압이 불어오는데 그걸 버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이게 힘의 방향을 의미해요. 이게 얘가 여기 있다가 뚝 하고 이 위로 솟아오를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약간 몸도 지금 여기 쫙 펴있잖아. 허리랑 뭐 몸이랑. 그럴 게 아니라 우리 튀어오를 때 어떻게 해? 봐봐. 높이 점프를 하려는데 허리를 이렇게 완전히 굽히겠죠. 스프링처럼 튀어오르려고 이렇게 튀어오르려고 허리를 이렇게 쫙 굽히겠죠. 그럼 얘도 그 용수철처럼 허리를 굽혀줘야 됩니다. 왜 슈퍼맨도 날아오르기 직전에 이런 포즈 취하잖아. 자, 이제 얘가 바닥을 박차려면은 지금 온 힘을 꽉 주고 있는 거잖아. 여기 이 공간은 공기가 무거워졌어. 힘이 너무 강해서 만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연출이에요. 이 공간만 막 진짜 응축된다는 느낌으로, 이 공간만 드드드드드드득 하는 거, 그런 느낌? 당장이라도 이 자리를 박차고 한 상공 3000m까지 뛰어오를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뭔가 뛰어오를 것 같은 느낌이 이런 식으로 하면 훨씬 더 느낌이 강하겠죠. 그쵸? 착지랑 헷갈릴 수 있는데 이렇게 공기를 안쪽으로 휘감는 느낌을 넣어가지고 마치 이 공기가 이렇게 모이면서 뛰려고 한다, 그 느낌으로 살리려고 한 거예요. 자, 그럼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완성도가 떨어져 보입니다. 이게 색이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 역량 부족인지 아니면 제 눈에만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완성도가 떨어져 보인다라. 아, 그냥 완성도가 떨어져 보이는 게 아니라 완성도가 떨어진 게 맞는데? 자, 이렇게 귀여운 그림을 그릴 때 하면 안 될 사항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띄워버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 필압 때문에 이렇게 띄우는 건 알겠어요. 근데 묘사를 많이 해야 될 건 그런 선으로 이런 그림자를 쓰면은 되게 미완성돼 보여요. 차라리 이런 식으로 필압이 거의 없는 펜으로 해가지고 최소한으로 표현해주는 게 훨씬 낫습니다. 애매하게 이런 식으로 선 묘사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리고 그 완성도 있어 보려면은 디테일을 좀 찾아줘야 돼. 이런 거 옷 같은 거 그릴 때 이거 자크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야. 뭐 운동화 같은 것도 뭐 제대로 디자인 잡아서 해주고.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누가 여기다 눈에 띄네 버려놨어. 자, 그냥 그대로 그렸는데 갑자기 완성돼 보이지? 이렇게 해주면 된다. 봐봐요. 그림이 갑자기 단단해졌잖아. 그죠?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번 달 피드백에서 일러로 그리면 간판 부실 수 있냐고 물어봤다가 박지님 긁은 털선이입니다. 일러로 그리면 간판을 부실 수 있다는 거네요? 아니 근데 잘 그려? 너? 아, 너였냐? 선화와 드로잉은 항상 마음이 들게 나오지만 보정과 채색만 하면 항상 망합니다. 채색 방법이나 보정 잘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이 그림이 원래 이거였고 이 그림이 원래 이거였어. 자, 보면 제가 할 말이 많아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망했어요, 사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드로잉에서 문제가 많거든요? 그리고 선도 여기는 되게 얇았다가 여기는 되게 두꺼웠다가 이게 약간 중구난방하거든요? 선이 너무 안 이뻐요. 선 연습을 좀 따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면은 여기 이 친구도 지금 머리가 지금 거의 외계인이죠? 머리를 이만큼까지 줄여야 돼요. 가슴도 여기가 이렇게 V자로 이렇게 생길 수가 없어요.
팔도 지금 근육의 형태를 아예 모르시는 것 같아요. 지금 아직 근육의 형태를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 여러분, 나는 근육질 캐릭터를 그릴 게 아니니까 근육 공부를 안 해도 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기본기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근데 오히려 이분 채색이나 명암은 진짜 잘했어요. 특히 빛과 어둠의 상관관계를 어느 정도 알고 있네? 지금 이렇게 완성된 일러스트를 그릴 때가 아니네. 이분은 드로잉 낙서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절대적으로 그림 그린 횟수가 너무 적어 보이거든? 예, 좋아하는 그림 모작도 괜찮죠. 모작도 좋습니다. 트레이싱만 아니면 괜찮습니다. 좋아요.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모작을 해오셨다고 하네요. 모작을 할 때 트레이싱처럼 원본 위에 따라 그리는 건 아니지만 자꾸 선을 똑같이 그리려고 하는데 모작을 어떻게 부드럽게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도 노력한 티가 나네요. 되게 열심히 했네. 근데 모작을 하신 분들이 실수라는 게 있어요. 모작을 할 때 시야가 좁아지는 거예요. 내가 그림을 그릴 때 내 시야각이 여기 이렇게 머물게 되는 거야. 자꾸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 자, 여기에 그 진짜 무라타 작가님이 그리신 이마이 마스크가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우리 시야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돼야 돼요. 우리 시야가 전체적으로 볼 줄 알아야 돼요. 전체적으로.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림의 디테일을 찾을 수가 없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디테일을 찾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그릴 때는 먼저 일단은 전체적으로 보면서 대충 이렇게 하는 거예요. 대충. 그 다음부터 디테일을 가까이 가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저 무라타 SK 작가님과 똑같이 그렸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피드백 신청입니다. 채색이 쨍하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팁이 있을까요? 그 외에 이상한 부분이나 더 추가할 부분들 전부 피드백 받고 있습니다. 잘했는데? 어느 정도 경험치가 느껴진다. 근데 색이 쨍하다라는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내가 이미 이 캐릭터를 되게 진한 난색 계열, 진짜 생주황에 뭐 이런 가까운 그런 색깔을 썼어요. 근데 뒤에 배경에 민트색이나 초록색도 완전 형광색이야. 얘네 둘은 보색 대비를 일으켜요. 초록색이랑 붉은색은 보색 대비를 일으킵니다. 보면은 너무 튀죠, 서로. 색깔이 충돌이 일어나면서 되게 촌스러워 보이거든? 이런 경우에 한쪽을 죽여야 돼요. 이렇게 한쪽을 죽여야 돼. 아니, 진짜 죽이라는 소리가 아니라 색을 죽일게요. 근데 이렇게 죽이니까 어때요? 일단 캐릭터에 집중이 잘 되죠, 이제. 아니면 둘 다 죽여도 돼요. 제 레이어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씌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좀 색이 빠지면서 좀 전체적으로 좀 섞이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한쪽을 죽이든가 아니면 양쪽 다 죽이든가 이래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다음 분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야, 오늘 수준이 진짜 높다. 야, 오늘 왜 이렇게 수준이 다 높음? 두 번째 그림 너무 잘했다. 와, 두 번째 그림 너무 좋은데?
너무 잘했는데? 자켓 그림과 커미션 그림을 보냅니다. 요즘 그림을 그리는데 발전이 없는 것 같고 나이에 비해 못 그리는 것 같아 그림 한 장 한 장을 그려나갈 때마다 너무 막막합니다. 제가 이분 나이 알거든요? 자, 뒤질래 그냥? 지금 기만하는 거야 뭐야? 화난다. 아, 근데 그거 있어. 친구야, 너 일러스트 쪽으로 나가라. 특히 게임 일러를 진짜 잘할 것 같아. 딱 봐도 이런 그림을 그린 사람은 웹툰을 그리잖아? 진짜 패가망신해. 너는 일러스트로 가면 돼. 알겠지? 아, 진짜 요즘 애들 왜 이렇게 잘 가냐? 미쳐버리겠네. 아무튼 그래서 그림의 장점을 알고 더욱 살려서 결과적으로 잘 팔리는 그림을 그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그림 스타일 너무 개성있고 예쁘거든요. 이거는 진짜 장난이 아니라 진짜 일러 쪽으로 진짜 잘 팔릴 것 같아. 너무 개성있고 맛있어 그림이. 아, 이 형태감 봐. 잘 그린다. 오. <laughs> 야, 이거 약간 그거 같이 생겼어. 맛있는 꽃빵. <laughs> 내일 꽃빵 먹어야겠다. <laughs> 저 정도 창의력이 있어야 작가가 될 수 있는 건가? 글쎄요, 이거 창의력 맞나? 그냥 먹을 거 좋아하는 돼지 새끼 아님? 꽃빵 연유 찍어 먹는다고? 아, 저 연유 개 싫어해요. 연유 너무 뭔가 좀 그래. 좀 기분 나쁘지 않아? 연유 좀 기분 나쁘지 않아요? 약간 그거 같이 생겨가지고 좀 그래. 아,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 저는 연유를 그냥 그리는 걸 좋아하지 내가 연유를 먹는 거는 좀 기분 나쁘잖아. 야, 지금 상상했는데 또 기분 나빠졌어. 좀 별로 안 좋아 기분이. <laughs> 이제 연유 못 먹겠다. 자, 아무튼 두 번째 게 진짜 너무 좋다. 장면 구성이면 분위기 하면 피드백 할 거리가 없는데? 좋다. 아우, 그림 잘 봤어요. 와, 피드백 끝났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제 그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